아, 신문사에서 우편배달 업무를 하는 걸리버 되는 일 하나 없이 덩치 안 맞게 짝사랑이나 하고 있는 신세였는데요 그러면 5초가 5년이 넘은 지 오래 이러다 50년이 되지 말란 법도 없죠 아하, hmm? 딱 보니까 이형 실수했네. Yeah. Exactly. 아휴, 보자 흰건 바탕 화면요 까만 건 글씨랑. 안만 봐도 죽기 전까지 도저히 못 채울 것 같은 여백. I this thing. 결국 걸리버는 연필 대신 잔머리를 굴려 보기로 합니다. 아 이거 짜기게 하는 거예요? 한땀한땀 정성 가득한 편집 그 결과. So impressed, Galloper. I had no idea you were such a good writer. Uh -huh. There's a guy down in Bermuda who claims he has the secret to the Bermuda Triangle. You do have boat experience, don't you? Mm-hmm. Uh -huh. Man, I'm a boatman. 육호선 삼각지역도 아니고 버뮤다 삼각지이라니. 아니 짝사랑한 그녀가 자기네 사지를 몰 줄이야. 아예 그런 이태원도 아니고 하고 많은 곳 중에 왜 하필 거기에요? 혹시 다 알고 나 배긴 거야? 그런 거니? 아니랄까? 휘몰아치는 폭풍에 정신을 잃은 걸리버. 아, oh, Edward hey! 긴 어디죠? 캔콩과는 사이즈가 사뭇 다른 이들의 나라 정말 땅콩만한 서인국 릴리포트? 하지만 작다고 우습게 봤다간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 오! 어떡해, 어떡해! Oh. 오! 기는 사람이나 낀 사람이나 찝찝한 건 피체유만. <laughs> 아어떡 하냐 이거 진짜. 오 그렇게 치질감만 먹는 고통을 참으며 온 나라의 구경거리가 된 걸리버는 그 길로 왕의 진상품으로 바쳐지는데요. I wanted a bracelet, not a great big hairy beast. <laughs> 귀엽네. 도대체 쓸데없이 크기만한 이 인간은 아무래도 쓸모가 없죠. 그런데 어느 날 적들이 침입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강제 수환된 걸리버는 마침내 덩치값을 하게 되는데요. 오라 표정을 보하니 어요 요놈들 이웃나라 스파이? 뭐 어, 이건 뭐 시군용 복귀겠네요. 하지만 중요한 임무는 지금부터입니다. 말 그대로 급한 물부터 꺼야 하는 걸리버. 그렇다면? <목소리> 아이구야 이거 폭풍가요 이거? You, 만천하에 드러난 걸리버의 우와! <laughs> 자 이번엔 신문이 급상승한 걸리버를 만나봅니다.

덕분에 낙동강 오리알이 된 에드워드는 걸리버를 골탕 먹이려고 하죠. 이건너 죽고 나 죽지 아닌가요, 이거? 오, 아이고 아이고. 그러거나 말거나 그 사이 장거리 미사일을 쏘아대는 적들. <목소리> 아, 이제 어쩌죠, 이거? 이분이 뭘할수 있을까 싶은데. Sure? You. 안 그래도 크게 걱정인 콜리버는 무력 대신 대화로 해의물꼬를터버렸는데요 Gulliver, I come in peace. Listen. I'll go crazy. You act all scared and just follow my lead. 하지만 걸리버의 오버액션은 도리어 이들의 공격력에 불을 지피고 oh! 뭐야? 아, 이거 방탄이에요? 뱃살 방탄? <laughs> 여성은 자기도 미쳐 몰랐던 뱃살의 능력을 알게 되죠 Invincible. 그저 최선을다 뚱뚱했던 것뿐인데. 졸지에 바다의 왕자가 되어버린 걸리버 <laughs> 덕분에 그의 인생은 탄탄대로. Shoulder, <laughs> 야, 아주 살맛 제대로 납니다. 야, yeah, 이거 진짜 인생 역전이네요. 그야말로 아이돌로 부럽지 않은 인기. 여기도 컬리버, 저기도 컬리버, 걸리니까 컬리버지 하지만 컬리버가 유난히 마음에 걸린다는 이분. 자, 이번에 콩만한 이들이 사는 곳 컬리버 여행기 결론입니다. 잘나가는 걸리버를 보다 못해 적들과 손을 잡은 코털 장군 에드워드 그는 걸리버를 대적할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고구로 돌아오는데요 Don't freak, little peeps. This one's on me. 트랜스포머인가 아이언맨인가 <laughs> I challenge you to a 순식간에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 정체불명의 로봇. 오, 생각보다 훌륭한데요? 와, 덕코 덕코 키가. 하지만 느긋하기만 하던 걸리버는 결국 공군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yourself, 인생 최대의 구력을 맛보게 되죠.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I hear my b a n i s h this beast to the island where we dare not go. 어디 뭐 공포의 섬이요? 콩형 사는데? 스컬 아일랜드 못지않게 무시무시한 종족들이 산다는 그곳! 아니나 다를까 그곳에서 눈을 뜬 걸리고는 콩이 살 만한 어마무시한 크기의 집을 발견하는데요 no 와 맞네! 맞죠? 어째 기절만 했다 하면 딴 세상 그런데 이번엔 에? 웬 드레스? 처음엔 개꿈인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쉴틈 없이 시작된 이유이와 이번에 뭐 거인족인가요? 쭈쭈쭈쭈 <laughs> 우쭈쭈 우리 애기 밤새 수염이 잘랐요 하루 아침에 엑스라지의 스몰 사이즈가 걸리버. 어떻게? <laughs> <어울려. 웃음> <laughs> <laughs> what are you doing here? f u s t 이대로 이 땅은 영원히 공주로 살아야 할지도 모르는 걸리버. 그건 죽기보다 싫었던 녀석은 필사의 탈출을 감행하고 릴리퍼을 구하려고 하죠. 이대로 장군이 될 것인가? 공주가 될 것인가? 일생일대의 기로에선 걸리버 아이쿠 문제는 사이즈 과연 걸리버는 킹콩만한 소녀와 살게 될까요 아니면 땅콩만한 이들과 살게 될까요 살 떨리는 운명의 한판 아우 걸리버의 얘기였습니다.